오케이. 아!
봐봐요, 봐봐요.
아, 내 카메라가 괜히 있는 게 아니라고.
아, 쌤 기다려봐요.
내 걸로 찍어야 돼요.
아, 기다려봐요. 아, 기다려봐요, 쌤 좀. 봐봐요.
이거 언제인지 어떻게 알아? 지금 다시 해봐, 소연아. 소연아, 준비.
지금 한 건데.
뭐라고, 뭐라고? 소연이 준비되면 얘기하세요.
인천대장이라니. 대한민국
파이팅! 후!
대한민국 대장인데.
<laughs> 아. 오! <laughs>
선생님.